안녕하세요, 조교점쟁입니다. 최근 잡코인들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았는데요. X삼형제들이 시원하게 펌핑이 나와줬죠. 어제는 하이브를 시작으로 엠블, 리퍼리움, 칠리즈 등 잡코인들이 돌아가면서 시원하게 순환 펌핑을 해줬습니다. 이 코인들은 scam 코인으로 불리며 포트폴리오 구성 시 많은 투자자들이 기피하는 코인입니다. 거래대금이 굉장히 낮은 점이 특징이죠. 거래대금이 낮으면 그만큼 들어올리기 쉽기 때문에 메이저 코인 펌프질과 달리 50% 이상 시원하게 쏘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8월엔 별다른 이슈가 없기 때문에 기회의 달이라 볼 수 있는데요. 이미 오른 코인을 매수했다가 물리지 마시고 비교적 오르지 않은 거래대금이 낮은 코인들을 지켜보다가 매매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물론 풀매수는 금지고요. 미니불장에 수익 인증하며 자랑하는 분들 많잖아요. 수익 인증글, 자랑글 보면 마음이 급해지죠. 나만 수익 못 내는 것 같고 빨리 뭐라도 사야 할 것 같고. 하지만 마음이 급할수록 천천히 매매하셔야 합니다. 심리적으로 사람은 파란색보단 빨간색에 반응하기 때문에 불나방처럼 양봉에 매수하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남들 익절할 때 매수해서 꼭대기에 물리지 마시고 꼭 오르지 않은 코인 혹은 눌림목 구간에서 매매하시길 바랍니다. 거래대금이 많이 붙지 않은 코인은 업비트 거래대금 하위권 순서로 보시면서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교바.